현재 원신의 악역 집단 중 하나로 취급받고 있는 심연교단. 이 심연교단의 존재는 사실 500년 전 멸망한 켈리아의 유민들이 괴물로 변하여 존재하는 것이었고, 또 티바트 세계를 돌아다니면 만날 수 있는 유적 가디언조차 켈리아에서 개발한 전쟁 무기 중 하나였으며 그 이름은 경작기라고 불려왔습니다. 이렇게 과거 찬란한 문명을 일으켰던 켈리아였지만 500년 전 신들이 함께 강림해 켈리아를 멸망시켰고 켈리아의 유민들은 심연의 괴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 심연의 편에 서 있는 루미네의 말에 따르면 심연이 신좌를 덮기 전까지 나와 천리 사이의 전쟁은 끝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를 통하여 현재 심연의 목적이 천리와의 전쟁을 통하여 심연으로 신좌를 덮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심연이 천리에 대항하기 위하여 어떤 계획을 수행하고 있음을 데인슬레이프의 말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데인슬레이프는 그 계획의 키워드가 바로 운명의 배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심연이 계획했던 이 운명의 배틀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명의 배틀 계획이 무슨 내용인지 간단하게 살펴보면, 계획의 첫 단계는 소용돌이의 마신 오셀과 관련돼 있다고 하며, 심연은 경작기를 만든 기술로 오셀의 의지뿐만 아니라 몸까지 개조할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또 심연은 그 뒤집힌 불결의 신상을 토대로 오셀의 신체를 연결해 기계 마신으로 개조할 작정이었다고 하는데요. 신상 손에 있는 구슬을 대체할 새로운 코어가 바로 최초 경작기의 눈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최초 경작기의 눈을 뒤집힌 불결의 신상의 손에 올리면 새로 태어날 마신에게 셀레스티아의 신좌를 뒤흔들 힘이 부여된다고 합니다. 자, 운명의 배틀 계획에 대하여 간단하게 알아보았으니 그럼 어떠한 떡밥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운명의 배틀이란 이름에 대하여 알아보자면, 베틀이라는 것은 실을 얽어서 옷감이나 천을 만드는 기계인 방직기나 직기의 한 종류라고 합니다. 페이몬은 운명의 배틀이란 단어를 듣고 난 뒤 운명의 배틀? 그게 뭐야? 말 그대로 운명을 엮는 기계 뭐 이런 뜻인가? 라면서 의문을 가지는데요. 페이몬의 말처럼 운명의 배틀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운명을 엮는 기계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를 해석해 본다면 기계화된 소용돌이의 마신 오셀에게 셀레스티아의 신좌를 뒤흔들 힘을 부여하고 그 힘으로 천리를 무너뜨린 다음 새롭게 세상의 운명을 엮어내겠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 운명의 배틀에 대한 이야기는 총 두 군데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여행자의 캐릭터 스토리에서 잠긴 상태로 발견할 수 있고, 또 하나는 원신 공식 유튜브 메인 스토리 PV 발자취에서 떡밥의 형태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발자취 영상에서 등장하는 데인슬레이프의 마지막 말을 살펴보면 날 쓰러뜨리고 길을 비키라 명령해 그녀를 구할 능력을 증명해봐. 그리고 운명을 새롭게 짜거라라는 말을 남기는데요. 이 운명을 새롭게 짜거라라는 말 자체가 운명의 배틀과 매치되어 유사성을 지니는 것과 앞에서 살펴본 여행자 캐릭터 스토리의 운명의 배틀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아 결국 여행자 남매는 운명의 배틀 계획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성을 지니고 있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운명의 배틀 계획에 쓰이는 뒤집힌 불결의 신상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합시다. 뒤집힌 불결의 신상이라는 것은 우리가 티바트 세상에서 찾아볼 수 있는 일곱 신상을 뒤집어 놓은 형태로 말 그대로 일곱 신상이 뒤집어진 형태로 보주를 들고 있어야 할 손에 이상하고 불길한 기운이 모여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일곱 신상을 뒤집어 놓은 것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 어떤 정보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뒤집어져 있는 것이 일곱 신상, 즉 일곱 신상이라는 것이 티바트 세계에서의 신들을 상징하는 것임을 통하여 어떠한 가정을 한 가지 해볼 수 있게 되는데요. 만약 신을 상징하는 일곱 신상을 십자가라고 가정한다면 뒤집어져 있는 일곱 신상을 역십자가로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십자라는 건 간단하게 십자가를 거꾸로 뒤집어 놓은 형상을 뜻하는데요. 이는 베드로 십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째서 베드로의 십자라고 불리우냐 하면 예수의 12사도 중 1사도 사도이자 가톨릭에서는 초대 교황으로 간주되는 베드로의 최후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순교했는데 자신은 감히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똑바로 매달릴 자격이 없다고 하며 십자가에 거꾸로 매달아 달라고 요청하여 우리가 말하는 역십자에 매달려 순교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거꾸로 된 십자가는 교황을 상징하는 십자가로 쓰이는데 근대부터는 이에 대한 이해가 부족한 창작자들에 의해 이것이 오히려 안티크리스트, 즉 반기독교의 상징이자 악마 숭배의 대표적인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를 뒤집어진 일곱 신상에 대입해본다면 일곱 신상은 원래 신들을 숭배하는 대표적인 상징물이지만 이것을 거꾸로 뒤집어 놓음으로써 티바트 세상을 다스리는 일곱 신에게 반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와 비슷한 사례가 존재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세피로트의 나무를 거꾸로 뒤집어 나타낸 클리포트의 나무가 존재합니다. 세피로트의 나무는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유대교의 신비주의 종파인 카발라에서 사용하는 문양이며 각각의 특징적인 속성은 세피라라고 칭한다 합니다. 세피로트의 모양은 나무와 비슷하여 세피로트의 나무라고도 하며 생명의 나무라고도 한다 합니다. 10개의 세피라와 22개의 길로 이루어져 있으며 인간은 가장 아래인 말쿠트에 위치하고 22개의 길을 거치고 세피라를 하나씩 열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위인 케테르를 향한 정신적 수양은 계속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세피로트 나무와 반대되는 뜻을 가진 게 바로 반대 개념인 클리포트 나무입니다. 클리포트 나무는 수형도 자체가 거꾸로 배열되어 있으며 핵심적인 악덕 한 가지와 해당 수호 악마가 붙어있다고 하는데요. 각 세피라의 에너지 집중이 너무 심하거나 없어서 균형이 깨진 경우 그 에너지가 집중된 세피라의 악덕이 나타나며 그게 너무나도 심각하게 진행되면 나무가 거꾸로 돌아가 해당 악마의 지배를 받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만을 카발라 시스템에서 악으로 취급하며 심연에서 머리를 치켜든 괴물로 묘사한다고 하는데요. 즉 세피로트 나무에 반대되는 개념이 클리포트 나무이며 세피라가 완전히 뒤집어지면 클리파가 나타나고 세피로트 나무에 각 세피라의 천사들이 대응되는 것처럼 각 클리파마다 악마들이 대응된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클리파와 대응되는 악마들을 살펴보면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대응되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대응하는 악마들의 이름이 대충 어디서 많이 본 악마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앞에서 알아본 정보들로 알 수 있는 사실은 역십자가든 클리포트의 나무이든 이것들이 가리키는 것 공통적으로 신에 반하는 정서나 악마들을 가리키는 것임을 알 수 있고 뒤집힌 불결의 신상이라는 것이 티바트 세상에 존재하는 일곱 신을 거부하는 상징이라는 것을 앞서 알아본 정보들을 통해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신상이 들고 있는 보주를 대체할 새로운 코어라는 것이 최초 경작기의 눈이라는 것을 통하여 결국에 뒤집혀진 신상과 최초 경작기의 눈이라는 정보가 합쳐져 이 두 가지의 정보가 가리키는 것이 바로 심연교단이 천리와 일곱 신의 체계를 거부하고 켈리아의 힘, 즉 인간의 힘을 상징하는 최초 경작기의 눈을 통하여 이 세상을 뒤집어 엎으려는 계획을 세웠다라는 알맞은 이유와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다만 일곱 신의 신앙을 거부한다는 점에서 유사성을 가진 인물인 데인슬레이프가 심연교단의 계획을 알고 저지하려 한다는 점과 켈리아의 멸망을 직접 겪은 인물임에도 불구하고 루미네와 심연교단과 같은 행보를 보이지 않는 것을 보아 켈리아의 멸망에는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어떠한 사실이 숨어 있다는 걸 어렴풋이 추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운명의 베틀 계획에 대한 정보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과 마찬가지로 여행자의 캐릭터 스토리에 운명의 배틀이라는 칸이 남아있는 걸로 보아 데인슬레이프가 최초 경작기의 눈을 들고 사라져 일단락된 줄 알았던 운명의 베틀 계획은 앞으로 다시 여행자의 앞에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어집니다. 과연 심연교단은 어떠한 방식으로 운명의 베틀 계획을 실행할 예정일까요? 그리고 최초 경작기의 눈을 들고 사라진 데인슬레이프는 도대체 어떠한 비밀을 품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정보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봐요. 안녕!